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이진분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김동규 의장님과 김정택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산 시민의 안전과 복지 증진을 위해 수고하시는 윤화섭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과 시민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추락하는 안산 지역경제 다시 살릴 방법은 없는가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우리나라 3분기 GDP는 전년 동기 대비 1.6%가 하락하여 4분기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였고 1999년 2분기 이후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제가 활력을 잃고 성장 동력이 위축되고 경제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난 3분기 경제 성장률은 0.4%로 0%대 성장을 이어갔습니다. 대다수 경제분석기관은 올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1%대로 추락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1%대 경제 성장은 오일쇼크나 외환위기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의 경제 상황이 외환위기 때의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수출은 계속 감소 중입니다. 소비자 물가는 11개월째 0%대 행진하며 3, 40대의 신규 일자리는 25개월째 마이너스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투자, 생산, 소비가 동반하는 하락하는 트리플 마이너스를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내년에도 성장률이 2% 안팎에 그칠 것이라는 전망이 대세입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한국 경제가 반세기 만에 최악의 국면에 빠졌다고 평가하였고, 신용평가 기관인 S&P는 한국 경제가 내년에도 저성장을 이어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정부는 세금을 퍼부어 성장률 숫자를 만들고 일자리 숫자도 늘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지난 세계 금융위기 때인 2009년에는 성장률이 0.7%로 떨어진 뒤 이듬해에는 6.5%로 반등했지만 지금은 그런 복원력을 기대하기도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저성장과 저물가의 고통이 날로 확산되고 있고 청년 실업 사태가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지난 10월 7.2%로 떨어졌지만 청년 취업자 10명 중 8명 이상은 주당 17시간 미만의 초단기 일자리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실업급여 수급자도 올해 사상 최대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모두가 최악의 침체가 낳은 살 풍경입니다. 경제난의 최대 원인은 고비용 구조의 악화에 있습니다. 한국은 GDP의 45%를 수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미중 무역 갈등과 보호무역 대두에 따른 무역 충격을 피하기 힘들 것입니다. 수출품의 가격이 하락하면 수출 제조업체들의 채산성 악화와 그로 인한 투자 감소와 고용 감소로 인하여 정부 세수 감소까지 이어집니다. 경기 둔화와 고령사회 문제 속에서 우리 경제가 20년 동안 경기 침체의 악순환에 빠졌던 일본의 전철을 밟는 것이 아닌가 우려가 커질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사상 최저 수준인 1.25% 유지하고 정부가 공격적으로 재정정책을 펴고 있는데도 물가가 하락하고 소득이 감소하고 성장률이 하락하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끊이지를 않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 와중에 중국을 비롯한 세계 경제는 이상 신호를 계속하여 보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 외교가에서는 방위비를 협상 중인 우리나라를 향해 관세의 칼날을 날리려고 하고 있어 대한민국 경제에 크나큰 타격이 올 수 있습니다. 우리 안산시 경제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먼저 윤화섭 시장님의 경제 성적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장님이 임기를 시작한 2018년 7월 1일과 현재 시점의 경제를 하나하나 비교하여 보겠습니다. 2019년 10월 말 현재 안산시의 내국인의 세대는 27만 7,426세대로 0.74% 감소하였고 인구는 65만 2,835명으로 1.7%인 1만 1,332명이 감소하였습니다.
2019년 9월 말 기준 학교 수는 7개교 감소하였고 학생 수는 6,691명, 그리고 교원 수는 557명이 감소하였습니다. 한편 국민기초생활수급자는 20,643명에서 23,759명으로 15.1%인 3,116명이 증가하였습니다. 스마트허브 등 산단 가동 기업체 수는 2018년 7월 1만 876개에서 2019년 9월 1만 778개로 98개 업체가 감소하였으며 2019년 6월 기준 산단 기업의 생산량은 4조 5,803억 원에서 3조 2,193억 원으로 28.9% 대폭 감소하였습니다. 2019년 9월 기준 산단의 수출은 8억 5,500만 달러에서 5억 5,700만 달러로 34.9% 대폭 감소하였고 8월 기준 수입은 7,200만 달러에서 5,300만 달러로 26.4% 감소하였습니다. 2019년 8월 기준 안산 산단의 가동률은 72.6%로 전국 평균 77.2% 미달하고 있으며 안산 산단 고용 인원은 2018년 7월 16만 565명에서 2019년 8월 기준 15만 2,343명으로 5.1%인 8,222명이 감소하였습니다. 이것은 민선 7기 윤화섭 시장님의 경제 성적표이기도 합니다. 우리 시는 경기 침체로 텅 빈 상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임대료 부담과 인건비 상승, 거기에 대해 손님까지 뚝 떨어지다 보니 폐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영화관과 상가가 밀집되어 있는 안산 곳곳에 상가 임대라는 포스터가 붙어 있습니다. 목자 골목으로 불리는 바로 옆 동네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상가는 비었고 임대 표지판을 어지럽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상인들은 견디기가 힘들 정도라며 깊은 한숨을 내쉽니다.
안산은 세월호 참사라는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나면서부터 경기 침체가 시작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5년이 지난 지금 현실에 화랑유원지에 봉안시설을 만들겠다는 정부 발표와 안산시 의회에서 통과된 결과 언론 보도를 보고 주민들은 이제야말로 안산을 떠나야겠다는 통곡하고 하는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상권이 살려면 인구 유입이 되어야 하는데 지금 유입보다는 주변에 송산, 배곧, 목감으로 인구 유출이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안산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에는 실업급여를 받기 전 교육을 받는 구직자들로 가득합니다. 이곳을 찾은 실업급여 신청자 3명 중 1명은 19세에서 39세까지의 취업 기간이 짧은 청년 실직자였습니다. 지난 9월 말 현재 안산 지역에서 신규 실업급여를 신청한 실직자는 12,457명으로 전년도에 비해 7.7% 증가했습니다. 지난 상반기 안산 지역의 실업률은 전년도보다 1.3% 높은 5.3%, 전국 평균 4.4%, 경기도 평균 4.2%보다 1%가량 높은 수치입니다. 안산 지역 실업률은 지난해 9위에서 최악의 도시인 오산시와 0.1% 차이로 유일한 불명예를 얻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난 상반기 기준으로 지난해 도내 31개 시군 가운데 15위였던 안산시의 고용률은 1년 사이에 21위로 추락하면서 최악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업들은 채용하고자 하는 근로자 수도 크게 줄였습니다. 이 같은 안산 지역의 구인 인력 감소는 13.9% 감소한 전국 인력 감소율에 비해 2배 가까이 많은 것입니다. 이에 반해 안산 시흥 지역의 직장을 얻고자 하는 구직 희망자는 9.6%인 8,192명이 늘었습니다. 안산고용복지플러스센터가 알선한 취업 건수를 보면 안산 시흥 지역의 심각한 청년 실업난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9월 말 현재 취업자 수는 36,160명, 1년 전에 비해 7.6%인 2,984명이 줄었습니다. 감소한 이들 가운데 85%는 청년층이었습니다. 청년 취업 감소폭이 여성 취업자 감소폭보다 2배나 많은 15.9%, 청년층의 취업이 그만큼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이유로 지난 4년 사이 일자리를 잃어 안산을 떠난 청년층은 32,432명, 안산 시흥지역의 주력 산업인 기계, 전기, 전자업종에서 고용 인력을 전년도에 비해 4,121명을 줄인 것이 큰 요인으로 보입니다. 지난 1년 사이 이들 업종의 근로자 가운데 4,121명이 안산을 떠났습니다. 더 이상 이들 산업이 안산 지역경제의 주축이 될 수 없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내년도 일반 회계 기준 사회복지비는 46.25%인 6,842억 원입니다. 이에 반해 산업 중소기업 예산은 1.7%인 254억 원에 불과합니다. 본 의원은 산업, 중소기업 및 영세 상인에 대한 투자를 더 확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이처럼 어려운 안산시 지역 경제 상황을 발전시키려면 경제를 멍들게 한 요인부터 제거해야 합니다. 시장님은 안산 경제가 이처럼 어려운 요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요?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제 활성화를 위해 먼저 규제를 대폭 완화해야 합니다. 중소기업 및 자영업자 등에 대한 규제 개혁에 대하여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안산 지역 경제 활성화에 대한 시장님의 관심과 투자를 확대해야 합니다. 서민, 자영업자 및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 대책 및 투자 방향에 대하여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안산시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목표를 제시하여 주시고 단기, 중기의 경제 성적표 즉 내년 말에 인구 목표수, 목표 공단 가동률, 목표 실업률, 목표 고용률 등을 매년 연도말로 자세하게 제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